나 말랑말랑해. 나 말랑말랑거려. 자, 개띠기도 좋아하고 독쌤도 좋아하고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파티애니멀즈 봐야겠지? 근데 이거 하려면 같이 할 사람이 있어야 돼? 난 그냥 혼자 하거나 시참으로 해볼까 했는데 준비물이 친구라고? 개띠기들이랑 할까요? 개띠기 파티애니멀즈 해본 적 있어? 독쌤 너무 비싸 미안해. 응. 우! 나 말랑말랑해. 나 말랑말랑거려. 개띠기 몸에 힘이 없다고요? 근육이 없어서 그래. 맨날 <laughs> 밥 불규칙하게 먹고 운동 안 하고 늦게 자고 그래서. 개띠가 혹시 그 독쌤이랑 같이 할 개띠기 있어? 아닌가? 혼자 해야 되나? 독쌤이 사줄 거야? 그럴까? 개띠가 이거 게임 줄게. <laughs> 독쌤이랑 같이 해줘. 몇 명이 있어야 돼 이거 하려면? 최대 8인이에요. 아, 개띠가 16만 원으로 친구를 살 수 있다니 너무 기뻐. <laughs> 그러면은 두 명? 세 명? 두 명, 세 명 뽑아볼까? 근데 조건 지금 바로 나랑 해줘야 함. 포기? 캬, 미안해요. 컴퓨터, 아, 뭐, 아니야. 컴퓨터 없어? 컴퓨터 앞에 없어? 못해? 다 도망간대. 난 슬퍼. 나 학고라서 시참하고 게임도 내가 주는데 안 한대. 아. <laughs> 그럼 이렇게 해서 개띠기 기다리면 개띠기들이 들어오는 거야? 꽉 찬 거야? 꽉 찬 거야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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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 캐릭터 뭐하지? 오! 근접 같은 고양이 안 돼 해야지. 어쨌든 갑시다. 왔다. 자, 가자! 바로 그냥, 야! 나 때리려고 하다가 자기가 당하죠? 그렇지! 그렇지! 독케익 잘한다! 들어, 들어. 이 자식 들어 올려. 던져! 나가! 방송 왜 보고 있어! 나가! 방송 왜 보고 있어! 나가! 방송 왜 보고 있어! 아! <laughs> 이건 뭐야? 와, 약과다. 내가 뭘 던져줄 수 있나봐. 여기다가 폭탄 하나 뿌려. 개떡아! 저쪽으로 밀어버려! <laughs> 빡! 빡! 오, 날라다닌 거 아니, 개떼기 잘한다. 던져. 그렇지! <laughs> 고수다, 고수. 고수 개떼기다. 아, 싫어, 싫어. 야, 저놈 그거 가졌다, 그거. 저놈 테이저건 있어. 아, 저놈 테이저건 가지고 있어. 아, 짜증나. 어떻게 어떻게 도망가. 아, 내 거야. 아, 씨. 그렇지. 아, 조심해. 던져. 독하다, 독해. 아, 뭐 자꾸 패지 마. 에, 초록이 이겼어. 아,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게임이다. 알았어. 아, 뭐야! 아, 사이좋게 해야지, 사이좋게! 아, 나 안 나온다고. 나 안 나온다고. 아, 나, 아! <laughs> 아, 얘네만 멋있게 찍혔어. 아, 나 물 먹는 중임. 아, 나 물 먹는 중, <laughs> 나 물 먹는다. 때리지 마라. 안녕. 올라갈 거야, 끼우. 아, 싫어. 야, 저 삽든 놈이 다 해먹잖아. 넌 다음 판엔 강태야. <laughs> 왜 그러냐고? 내가 그렇게 결정했다. 어? 너 못 올라가면 너 죽는데. 양띠가 올라가. 양띠가, 아, 맞다. 죽어라. <laughs> 그래도 재밌다, 맵이. 그쵸? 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게 남아있다. 올라오기만 해. 올라오기만 해. <laughs> 이게 최고로 재밌어. <laughs> 올라가자. 올라가자, 독생. 올라가는 거야. 저 천민들 다 내버려둬. <laughs> 내 자리다. 이 자식 죽어라. 아! 떨어져요. 야, 우리 올라가야 돼. 잠깐만, 우리 이럴 때가 아니야. 우리 올라가야 돼, 캐티가. 화해하자, 화해하자. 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. <laughs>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아! 아! 누가 던졌어! 아, 네, 데려가요! 아, 잠깐만, 여기도 있어. 잠깐만, 이거 올라가. 여기 올라가. 여기 올라가야 돼. 아! 누가 던졌어? 싹당. 이렇게 해서 잠수함매까지 해봤습니다. 재밌었어요. 나도 사진에 나올래. 독쌤 혼자 나오고 개띠기도 여기 뒤에 줄 서. 아! 아!
그래서 다 이제 다음 친구들 들어오세요. <clears throat> 지금 슬슬 자리 안 찰까봐 불안한 독케익이면 독주. 개띠가 아까 참여했던 개띠기들도 와도 될 것 같아. 맞아, 맞아. 맞아, 너희 없으면 독케익 죽어. 아, 누구야? 콩순이 컴퓨터. 아, 빨리빨리 좀 합시다. 맞아, 너희 없으면 독케익 죽어. 아, 학습하시냐고. 넘어가. 잠깐만, 개띠가. 잠깐만, 여기는 얼어 죽는 거야? 여기 근처에 있지 않으면 죽어? 저기 폭탄이다. 그러면 얘 잡아가지고 얘 즉시 잡아서 찢어버리자. 너가 일로 땡겨. 아. 잠깐만, 나 멀리 가서, 나 멀리 가서, 나 멀리 가서, 멀리 가서 이쪽 가서 뛴 다음에 그냥 아, 뭐야? 왜 나 킥이 안 돼? 나 킥이 뭐야? 자, 여기서 가면서 점프하기! 아! 나잖아! 난 친구잖아! 난 친구잖아! 카게 오리, 카게 모샤 오리야. 아, 친구 잡아! 친구 잡아! 친구 잡아! 살려! 아! <laughs> 이게 불 바깥쪽에 오래 있으면 땡강땡강 얼어버리나봐. 여긴 그런 맵인가봐요. 오, 오리 꽤 세잖아! 오리 살아있었어! 오리가 살아있었다? 안 죽는다고! 너희들이 그렇게 죽는다, 죽는다 해도 오리는 안 죽는다고! 그거 무슨 <laughs> 의미냐고요? 별 의미 없는데요. 그래도 빨강이가 제일 늦게까지 버텼다. 그치? Upcoming은 뭐야? 이것도 재밌겠다. 그치? <clears throat> 뒤졌다. <laughs> 싫어, 이거나, 이거나, 이거나. 너가 죽어. 너가 죽어. 던져, 이거. 아, 내가 떨어졌어. 아, 야, 이거 잡아야 돼. 이거 잡아야 돼. 올라가야 돼. 올라가야 돼. 독케익 올라가야 돼. 아! 잠깐만, 독쌤. 잠깐만, 독쌤. 잠깐만, 독쌤. 이거 <clears throat> 올라가야지. <laughs> 미끄러. 아, 미끄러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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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제발요. 아, 던지지 말아주세요. 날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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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. 독쌤 날아. 독쌤 날아. 난 절대 안 아, 옆으로 가는구나. <laughs> 빨리.
아, 다 쓸려가는 거 너무 웃겨. 야, 다음 맵도 보자. 다음 맵도 궁금하다. 여기 뭐야? 블랙홀 랩이래요. 블랙홀 실험실인가 본데? 여기 잘못 떨어지면 다 죽는 거임? <laughs> 아, 줄을 잡아야 된다. 알았다. 아, 잠깐만. 여기, 야, 이거 잡아, 이거 잡아. 야, 이거 잡아. 지금 이럴 때 아니야. 지금 이럴 때 아니야. 살고 싶으면 잡아라. 어, 잠깐만, 뭐야, 이거. 아, 비켜, 비켜. 비켜, 비켜, 비켜. 아, 잠깐만. 나만 살 거야. 다 죽어버려. 야, 쟤랑 나랑 나 둘 나왔어. <laughs> 누가 진짠지 가려보자. 누가 진짠지 가려보자. 이건 참을 거야. 이거 놔라 했다. 놔라 했다. 놔라 했다. 놔라 했다. <laughs> 싫다 했다. 놔라 했다. 야, 너 때문이잖아. 너 때문이잖아. 너 때문이잖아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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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<laughs> 누구야? 내가 진짜 대장이야. 이거 끌고 가자. <laughs> 재밌다. 아. <clears throat> 패배해버렸습니다. 마지막은 내가 나와야지. 아! <laughs> 아, 그렇게 들어올리지 마. 뭐 하는 거야? 진짜 마지막 딱 한 판? 진짜 마지막 딱 한 판. 진짜 찐찐찐만. 아, 더워. 가자. 그렇지! 이거 던져버리자. <laughs> 잘 가라. 잘 가라, 이 자식아. 야, 아, 뭐 하는 거야? <laughs> 너 혼자 뭐해? 아! 아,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제발. 가, 누가 하나 끌어갖고 가, 끌어갖고 가.
안녕하세요.
아, 나 여기 꼈어. 도와줘! <laughs> 아니, 너무 극적으로 죽었어. 너무 웃겨. 개떡이 엉덩이라도 잡아야겠다. 어, 개떡아 가지 말아다오. 개떡아 가지 말아다오. 아, 개띠가. 아, 개띠가! 그래, 어디 해보자 이거지. 이 독한 놈들. 알았다. 아. 야, 내 친구 그렇게 투닥투닥하지 마. 아, 이 자식. 아니, 주먹 너무 매콤하잖아. 주먹 너무 매워. 아, 너, 야, 유니콘이 나 들이박았어. 아, 미안해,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잠깐만, 내가 저거 주울게. 내가 더 주울게. <clears throat> 잠깐만. 개띠가, 개띠가, 안돼, 개띠가, 잠깐만, 잠깐만. 가야 돼, 우리. 아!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아, 덥다. 진짜 재밌었어, 개띠가. 싫다고. 아, 내가 나올 거라고. 내가 나올 거라고. 내가 나올 거라고. <laughs> 미친. <laughs> 멋있게 나왔다. 어쨌든 재밌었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 휴먼 폴 플랫도 하시나요? 휴먼 폴 플랫은 약간 이제 파티 애니멀즈에 밀려가지고 살짝 퇴물됐어. 파티 애니멀즈, 휴먼 폴 플랫. 파티 애니멀즈, 휴먼 폴 플랫. 그런 느낌? 시스루 한복 할 거라고요? 뭐.